몇몇 사람이 모여서 정말 한국 연극에서 아마추어들도 좀 연극을 해볼 수 있게 하자는 그런 작은 소-, 꿈을 비행기 안에서 얘기를 나눈 게 엊그저께 같은데, 저희가 이천십칠 년에 이, 그, 이 생활연극협회를 만들어서 올해가 벌써 오 년 차에 접어들었습니다. 그래서 이, 이 상을 가장 먼저 만들어서 이 사 회째 시상식을 하는 것은, 어, 저희가 크게 두 가지 상이 있는데, 하나는, 어, 대한민국 생활연극제라고 해서 경연대회를 통해서 그 팀을 가리고 또 좋은 연기자를 뽑아서 하는 그런 시상식. 이것은 우리가 전국에 오십여 개의 지회 지부가 있는데 그 중에서 활동하시는 그 지회에서, 지회나 지부에서 했던 분들이 그 공연을 했던 것들을, 어, 저희가 협회에 제출을 해주면 그걸 대상으로 해서 또 협회가 지난해 세 개의 그 작품을 또 대학로에서 공연했습니다. 그래서 모두 열한 개의 작품을 가지고 심사위원들이, 어, 적절하게 또 협회를 도와준 그 공로를 또 인정해서 상을 뽑았습니다. 어, 저희가 오늘 이 상을 가-, 또, 어, 상으로서 올해 한 해를 열지만 지난해는 정말 그 비약적인 <laughs> 발전을 했다고, 어, 이 자부합니다. 그 생연 스튜디오라고 해서 자체 연습실과 사무실을 마련했고 또 그 협찬을 받아서 대한민국 생활연극제 삼 회 대회를 성대하게 치렀습니다. 또 이 세, 세 개의 공연을 또 무사하게 또 코로나 와중에서도 잘 치러냈고, 그래서 이 모든 것이 다 여러분들의 도움을 받아서 한 것이 저 혼자 한 게 아닙니다. 그래서 이 생활연극이 그동안에는, 어, 이 좀 기초를 다지는데 많이 애를 써왔지만 이제는 이제 좀 지원을 받아도 될 때가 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을 하는데 지난해에도 여러 개의 지원을 했지만 한 건도 성사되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아직도 맨발로 뛰어야 되는 이런 어려움은 있지만, 어, 다행히 이제 여러 가지 상황이 변해서, 어, 전문 연극협회하고도 또 분리되어 있어서 여러 가지로 불편한 점이 있었는데 올해는 그런 변화가 좀 있기를 또 기대하는 마음도 갖고 있습니다. 그래서 생활연극과 전문연극이 서로, 어, 상생해서 그 한국 연극 발전을 위해서 더 노력하면 좋지 않을까, 아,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올해도 저희는 뭐 지원을 받으면 좋지만 안 받더라도 뚜벅뚜벅 계속 지금까지 걸어온 것처럼 오 주년 기념행사, 오 주년 기념 공연을 할 것이고 또 여러 가지 활동을 또 계속해 나갈 것입니다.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의 그, 그 저희가 뭐 스튜디오를 얻고 하는 그 모든 과정에 여러분들의 후원과 성원이 있었기에 그게 가능하지 제 개인 가지고는 어림도 없는 일을 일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오늘 이 자리가 감사를 표하는 그런 자리가 겸해졌으면 하는 마음입니다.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